네, 안녕하세요. 4월 1일 화요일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또 새로운 달 4월을 맞이했습니다. 지난 3월 한 달 동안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신 거, 또 어려운 가운데서 보살펴 주신 거, 또 실족치 않도록 인도해 주신 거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 달을 맞았습니다. 이번 한 달도 주님 앞에 온전히 의탁합니다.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만방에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선교사님들 오늘도 일일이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연약한 성도들 주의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시사 깨끗이 나음을 얻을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한국의 상황이 심히 위중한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주옵시고 모든 악의 세력들, 불의의 세력들 주님의 완전히 척결해 주시사 나라가 정상화되고 새로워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아버지, 연약한 아버지, 또 아버지 우리 교회를 붙잡아 주시며 시카고 빌라델비아 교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아버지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계속해서 연분연 부흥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찬송가 400장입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400장. 예전 찬송가는 463장입니다. 400장 험한 시험 물속에서, 예전 찬송가 463장입니다. 험한 시험 물속에서. 험한 시험 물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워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아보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창세기 43장입니다. 43장 1절로 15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43장 1절로 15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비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라. 유다가 아비에게 말하여 가로되 그 사람이 엄히 우리에게 경계하여 가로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내려가서 아버지를 위하여 양식을 사려니와 아버지께서 만일 그를 보내지 않으시면 우리는 내려가지 아니하리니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기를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이스라엘이 가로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오히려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고하여 나를 해롭게 하였느냐. 그들이 가로되 그 사람이 우리와 우리의 친족에 대하여 자세히 힐문하여 이르기를 너희 아버지가 그저 살았느냐 너희에게 아우가 있느냐 하기로 그 말을 조조히 그에게 대답한 것이라. 그가 너희 아우를 데리고 내려오라 할 줄을 우리가 어찌 알았으리까. 유다가 아비 이스라엘에게 이르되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것들이 다 살고 죽지 아니하리다. 내가 그의 몸을 담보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 그를 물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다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그들의 아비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을 삼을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비자와 파단행이니라.
너희 손에 돈을 배나 가지고 너희 자루 아구에 도로 넣어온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혹 차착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그 사람이 그 예물을 취하고 갑절돈을 자기들의 손에 가지고 베냐민을 데리고 애굽에 내려가서 요셉의 앞에 서니라. 아멘. 네, 여러분 오늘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아들은 너희와 함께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의 형은 죽고 그만 남았음이라. 만일 너희 행하는 길에서 재난이 그 몸에 미치면 너희가 나의 흰머리로 슬피 음부로 내려가게 함이 되리라. 여러분, 이 시는 애굽에 다녀온 아들들의 보고를 듣고 야곱이 불렀던 슬픈 노래 애가입니다. 애굽에 다녀온 아들들이 양식을 구해가지고 온 것까지는 좋았지만 이제 다시 가야 할 때는 베냐민을 데리고 가야 한다, 이 말을 들었을 때 야곱은 과거의 요셉의 악몽이 다시 떠올라서 이런 애가를 부르면서 자신의 답답한 마음을 표현한 것이죠. 오늘 본문은 요셉의 형제들이 두 번째로 애굽을 여행하는 내용인데, 가나안 땅의 기근은 계속되었고 양식은 바닥에 났고 이제 양식을 구하지 못하면 더 이상 생존이 불가능한 그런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당시 야곱의 식구들은 종들을 포함해서 한 300여 명 정도는 되었을 것으로 보는데, 그러기에 애굽에서 이 구해온 양식은 곧 바닥이 나고 기근은 계속되고, 이런 때 야곱의 가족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버티는 일이죠. 그 야곱 가족들은 오랫동안 어려운 가운데서도 버텨왔습니다. 그러나 야곱도 야곱의 아들들도 양식이 떨어져 가는 것을 알면서도 애굽에 가야 한다, 애굽에 다녀와야 된다, 이런 말을 꺼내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만약 기근이 그냥 끝났더라면 야곱은 억류되어 있던 시므온을 포기하고 아들들을 애굽에 보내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근은 더 심해지고 식량은 바닥나고 이제 애굽에 가지 않으면 안 될 지경에 이르렀던 것이죠. 이때 먼저 말을 꺼낸 사람은 야곱이었습니다. 1절 2절을 보면 그 땅의 기근이 심하고 그들이 애굽에서 가져온 곡식을 다 먹음에 그 아비가 그들에게 이르되 다시 가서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라.
여러분, 야곱의 이 말을 볼 때, 이 말을 들을 때 여러분 어떤 느낌, 어떤 뉘앙스를 느낄 수 있습니까? 야곱의 말에는 자신 없는 태도를 느낄 수 있죠. 예전처럼 당당하게 아들들 보러 넌 빨리 가서 애굽에서 양식을 사오라 이렇게 당당하게 말하지 못하고 우리를 위하여 양식을 조금 사라. 어딘가 모르게 자신 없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베냐민을 잃어버릴 것에 대한 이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양식을 위해서라면 당장 자식들을 애굽에 내려보내야 했지만 만약에 이 베냐민을 딸려 보냈다가 다시 오지 못한다면 이것은 생각만 해도 끔찍한 일이었어요. 그러나 가정을 책임지고 있는 가장으로서도 무작정 그냥 있을 수만은 없어서 슬쩍 아들들의 마음을 떠본 것이죠. 그때 유다가 반응을 합니다. 2절에 보시면 그 사람이 엄히 우리에게 경계하여 가로되 너희 아우가 너희와 함께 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였으니 아버지께서 우리 아우를 우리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애굽에 내려가서 양식을 사려니와 만일 보내지 않으면 우리는 내려갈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분명히 말하기를 동생을 데려오지 못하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야곱이 말하죠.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에게 아우가 있다고 그 사람에게 고하여 나를 해롭게 하였느냐. 여러분, 문제가 발생했을 때 과거의 잘못을 언급하는 것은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부부싸움을 할 때도 당신 예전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이런 말을 할 때 여러분, 이것은 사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럴 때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상황을 알고 계시고 우리의 형편을 다 알고 계신다고 믿는 것입니다. 여기서부터 문제 해결을 시작을 해야 돼요. 그런데 야곱은 이런 진퇴양난의 이런 상황에서 과거의 일을 언급하면서 아들들을 비난했죠. 그러니까 야곱의 아들들은 뭐라고 대답하나요? 우리가 그것을 말하고 싶어 말했겠습니까? 그가 우리 친족에 대해서 자세히 묻기를 너의 아버지가 그저 살았느냐, 너에게 아우가 있느냐 묻기에 그 말에 조조히 대답한 것뿐입니다. 그가 아우를 데리고 오라고 할 줄 우리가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동생을 데려오라고 할 줄 알았다면 동생이 있다는 말을 했겠습니까? 서로의 말이 전혀 해결점을 찾지 못하고 있죠. 평행선을 긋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때 문제를 해결한 사람은 넷째 아들 유다였습니다. 유다가 뭐라고 말하죠? 저 아이를 나와 함께 보내시면 우리가 곧 가리니 그러면 우리와 아버지와 우리 어린 것들이 다 살고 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했나? 9절에 보시면 내가 그의 몸을 담보하오리니 아버지께서 내 손에 그를 물으소서. 내가 만일 그를 아버지께 데려다가 아버지 앞에 두지 아니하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우리가 지체하지 아니하였다면 벌써 두 번 갔다 왔으리이다. 유다는 가족을 위해서 자신을 담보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베냐민을 데려오지 않으면 내가 영원히 죄를 지리이다. 자신이 책임을 지겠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말이 야곱의 마음을 움직인 것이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논리적인 언변이 아니라 바로 사랑과 희생의 마음입니다. 유다의 이 말에 야곱이 베냐민을 내려보내기로 결단을 합니다. 11절 이하를 보면 그들의 아비 이스라엘이 그들에게 이르되 그리할진대 이렇게 하라. 너희는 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그릇에 담아가지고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예물을 삼을지니 곧 유향 조금과 꿀 조금과 향품과 몰약과 비자와 파단향이니라. 너희 손에 돈을 배나 가지고 너희 자루 아구에 도로 넣어 온 그 돈을 다시 가지고 가라. 곧 차착이 있었을까 두렵도다. 네 아우도 데리고 떠나 다시 그 사람에게로 가라. 이 비자라고 하는 건 시럽 종류입니다. 파단향은 너트 종류입니다. 이런 선물을 준비한 것은 만약의 경우를 대비한 것이죠. 선물과 혹은 비상식량으로 준비했을 것이고 또 돈도 두 배로 충분히 준비했는데 이렇게 그들은 이 야곱은 인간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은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14절에 보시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앞에서 너희에게 은혜를 베푸사 그 사람으로 너희 다른 형제와 베냐민을 돌려보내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여러분, 여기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라는 말에는 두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첫째 해석은 이는 절망에 찬 절규라는 해석과 둘째 해석은 어떻게 하시든지 하나님의 처분에 전적으로 승복하고 맡긴다고 하는 해석입니다. 저는 이 구절이 절망적인 표현이 아니라 하나님의 처분에 승복하고 맡긴다는 의미로 해석합니다. 유다의 말을 들었을 때 야곱은 결단하면서 하나님의 처분에 맡긴 것이죠. 야곱이 이렇게 결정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죠? 그는 그가 믿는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인 것을 믿었기 때문이죠.
야곱은 유다의 말을 들었을 때 아차 싶었어요. 그러면서 영적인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내가 왜 사시나무 떨듯이 떨고 있지? 내가 왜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지? 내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외삼촌 라반의 공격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형 에서의 보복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세겜 족속의 위험 가운데서 나를 건져주신 그런 전능하신 하나님이 아닌가? 유다의 말을 듣는 가운데 야곱의 마음 가운데 영적인 대각성이 일어난 것이죠. 여러분, 신앙이란 무엇인가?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특별히 어렵고 답답하고 낙심되고 좌절될 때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 어디에 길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께만 길이 있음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이 역사할 때 능치 못할 일이 없고 우리가 당한 시련이 아무리 크다 하더라도 전능하신 하나님께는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야곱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았을 때 그는 그동안 자신이 도저히 놓을 수 없었던, 포기할 수 없었던 베냐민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자식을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잃게 되면 잃으리로다. 여러분, 무엇이 야곱으로 베냐민을 포기할 수 있겠나요? 그것은 바로 그조차도 하나님의 손 아래에 있음을 믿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자기를 의탁할 때 가능한 것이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되 독생자까지 아끼지 않고 내어주신 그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무엇도 두렵지 않고 무엇도 아깝지 않은 것이죠. 세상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두렵고 불안하지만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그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우리 하나님 어떤 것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 인간적인 거 의지하지 마시고 전능하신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아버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나는 요거를 놓으면 못 살 것 같고 요거를 놓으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맡길 때 전능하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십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이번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남은 생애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바라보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